지난 시간에 구했던 음, 엔트로피 그리고 이제 energy of mixing을 통해서 자, 그 binary mixture의 phase diagram을 이제 구하는 것을 한번 정, 정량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free energy는 자, 상호작용 에너지에 그 다음에 entropy of mixing을 이제 이용한 그 엔트로피 온도 곱하기 TS, 이게 이제 엔트로피까지 고려한 이제 free energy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함수를 이제 구, 지난 시간에 구해 놓은 거를 여기다 적어 보면 여기는 서로 분리되어 있을 때의 에너지에 더해서 어, entropy of energy of mixing이 자, 이렇게 됐었고요. 자, 여기 이제 계속 나올 테니까 제가 이것을 이제 델타, 양수 델타로 잡겠습니다. 저게 양수여야지 음, phase separation이 이제 일어날 거고요. 그 다음에 entropy of mixing은 더하기 케이비티에 일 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좀 전 시간에 이제 예, 컴퓨터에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했다시피 쟤는 온도를 바꾸면은 온도가 이제 높을 때에는 이렇게 전부 다 아래로 볼록이었다가 온도가 낮아지면 이제 여기 위로 볼록한 이 영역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럴 때 solubility gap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두 영역을 나누는 게 뭐냐면은 위로 볼록과 아래 볼록을 이제 가르는 경계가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제 변곡점이 있는 거죠. 변곡점이 언제 생기는지 변곡점을 찾아봅시다. 자, 변곡점을 계산하려면은 이제 이 free energy를 x로 두 번 미분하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자, 에너지 중에서 여기는 미분하기 없죠. 왜 두 번 미분하면, 왜냐면 여기는 x에 비례하는 일차식이니까 두 번 미분하면 다 영이고, 그럼 여기는 이제 이 파트는 에너지 of mixing은 여기 x 빼기 x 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를 두 번 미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만 나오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순서를 마이너스 투지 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트로피 term은 케이비티에 자, 두 번 미분하니까 차근차근 해봅시다. 아이고, 여기 오타가 막 생기네요. 일 빼기 x. 일단 한 번 먼저 미분하면, 한 번 미분한 걸 여기다 적어주면은 이 앞에 로그 앞에 있는 걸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로그 일 빼기 x, 그 다음에 뒤에 거에서는 더하기 로그 x, 그 다음 이제 로그 함수를 미분한 것은 앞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뒤에는 음, 플러스 일이 나와서 서로 cancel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해서 서로 cancel 시킬 거고요. 이제 한 번 더 미분해야죠. 쟤는 일 빼기 x의 일이고 쟤는 더하기 x분의 일. 자, 이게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구하고 싶은 게 뭐냐? 변곡점이 언제 생기는가? 언제부터 어, 얘네들이 섞이지 않고 분리되기 시작하는가? 이제 그걸 계산하, 그 온도를 계산하고 싶은 거니까 이제 그게 일어난 게 이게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변, 변곡점을 찾아야 되니까 제가 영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자, 케이비티에 저쪽 것을 이제 통분을 하면 이렇게 될 거고요. 이게 투지 델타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게 x에 대한 변곡점이 되는 것, 되는 걸 찾는 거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제 좀만 더 정리를 하면은 케이비티는 투지 델타 <clears throat> x 빼기 x 제곱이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음, 이걸 영으로 만들어주는 x를 찾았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그게 변곡점인데 그 변곡점이 여기도 변곡점이고 여기도 변곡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 온도가 낮으면 항상 요 변곡점이 이제 두 개 생겼다가 요 두 개의 변곡점이 어떻게 되겠어요? 정확히 변곡점이 생기기 시작하는 그 온도가 되면 요 변곡점이 한 군데로 딱 몰려서 이게 중근이 돼야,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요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기 시작하는 그때 바로 그 온도, 그 온도가 바로 어, solubility gap이 생기는 그런 온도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은 그러면 이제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인데 x제곱 빼기 x 더하기 자, 요게 어, 중근을 가지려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기가 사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 따라서 어, 그 solubility gap이 생기는 그 특별한 온도, 그걸 내가 티씨라고 부를까요? 그 티씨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은 이분의 Z의 U, A, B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델타라는 파라미터, 이 파라미터가 양수가 되어야만 solubility gap이 생기는, 이제 그게 제대로 구현이 되, 되는 거죠. 음, 지금 다 계산을 맞게 했겠죠? 자, 계산이 책에 있는 계산과 답이 다른데 어, 그게 어, 십팔 번식의 오류 때문에 그런지 잠깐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이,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제 계산의 오류가 없는 것 같고 교과서에 그 factor 이분의 일이 잘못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만약에 제 계산이 틀렸으면 어, 게시판에 좀 내용을 남겨주십시오. 자, 그래서 이 온도를 이제 구했고 이제 이 구, 구한 온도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일종의 이제 phase diagram을 얻을 수가 있는, 자, phase diagram은 자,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온도하고 온도하고 그 다음에 두 원자의 섞는 비율, 여기가 x, x 값을 나타내고 여기가 이제 x가 영에서부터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온도가 되겠습니다. 온도. 자, 그럼 온도가 되면 이제 아까 아, 지금 요, 요 그림을 이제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온도가 아주 높을 때, 여기가 온도가 매우 높을 때, 이제 여기가 이제 온도가 높은 영역이고, 여기가 온도가 낮은 영역인데, 온도가 높으면은 solubility gap이 없고, 그리고 어떻게 되죠? homogeneous에 다 섞이는 거죠. 그러다가 온도가 티씨가 되면 그때부터 solubility gap이 생기고 어떤 특정한 x 값에서 그 x 값을 계산하고 싶으면은 자, 그 x 값은 얼마인가요? 사실 여기서 계산할 수 있었는데 요 critical point에서 그 x 값은 여기가 사분의 일이니까 그때 xc 값은 이분의 일이죠. 지금 현재 이 모델에서는. 그래서 온도가 이 특정한 온도가 되면 특정한 온, 그 티씨 티씨가 되면은 자, 이분의 일, 여기가 이제 이분의 일인데 여기에서부터 이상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온도가 여기서 더 낮아지면 온도가 더 낮아지면은 여기 이제 stable한 점이 두 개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다 모아두면, 모아서 선을 연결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좀 찌그러졌는데 그림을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책에서는 이제 온도가 예, 책에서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는데 지금 현재 모델에서는 온도가 아무리 낮아도 예, 수, 아무튼 예, 여기는 이제 잘 섞이는 거예요. 여기는 음, 여기는 이제 homogeneous하게 섞이는 거예요. 요 내부는 inhomogeneous 하는 거예요. Inhomogeneous에서 무슨 얘기냐면 homogeneous는 A하고 B가 내가 이제 어떤 비율로 섞어 놓더라도 온도가 얼마 이상이 되면 걔네들이 잘 섞이는 거, 물과 기름이 잘 섞이는 거고, 온도가 낮으면 예를 들어서 온도가 현재 현재 온도가 이, 이 온도라고 칩시다. 온도가 현재 온도가 이 온도야. 그리고 내가 음, 걔네들의 비율을 이렇게 맞췄다고 칩시다. 이렇게 섞어서 온도를 낮추면 그럼 얘네들은 어, 요 비율로 homogeneous하게 섞여 있는 것이 아니라 요 두 개, 두 개로 분리가 되는 거야. 하나는 A가 많은 쪽, 하나는 B가 많은 쪽. 그러니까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다 그러면은 아까 이제 그림 그 것처럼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제 이렇게 막 섞여 있는 영역이 되다가 이게 온도가 이제 쭉 내려갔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반반 분리돼서 여기는 이제 A, A가 많고 여기는 이제 B가 많은 이, 이런 도메인을 형성하는 게, 물론 이 안에 이제 이런 게 있고, 이 비율이 바로 어떻게 결정이 되냐? 그 비율이 이제 여기에서의 B의 비율이 요게, 요게 결정하는 거고, 이제 요, 요, 여기에서의 그 B의 비율이 이제 요, 요게 된다. 그래서 B가 많은 영역과 B가 작은 영역으로 어, 이렇게 분리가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간단한 수학적인 모델로 이제 이런 현상들을 이제 잘 기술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한번 어, 지금 사용한 모델에서 온도가 이 영 도로 내려갈 때 이 여기는 이제 항상 stable한 영역이 끝까지 살아남게 제가 그림을 그렸는데 책에서는 이제 다르게 그림을 그렸죠. 그래서 현재 사용한 모델에서 과연 이 끝까지 이게 내려갈 수가 있는지 그걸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보십시오.